대표해서 곽점순 권사님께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일 찬양 예배로 드리는 우리의 모든 삶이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려운 일을 만날 때마다 기도하기보다는 원망했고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사람들을 의지하고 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진리의 말씀 위에 우리 인생을 세우려 하지 않고 인간의 지혜와 경험을 따라서 살려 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아멘.
입술로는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주님께 모든 것을 바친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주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고 모든 것을 자기의 마음의 소견에 따라 제멋대로 행하는 부족한 저희들을 이 시간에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아니, 사랑은 하나님 세계 경제 위기로 인하여 고통 중인 모든 나라와 백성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회복하게 하옵소서.
아멘.
전쟁과 폭력과 기근과 이상기후로 고통당하는 전 세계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살, 살림 평화를 주옵소서.
아멘.
공의로우신 하나님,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정사를 맡은 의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아멘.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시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안보 모든 분야에서 대한민국이 회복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 세종 주님의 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세종 주님의 교회와 성도들을 인도하시고 온 성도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힘쓰게 하셔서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 평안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옵소서.
아멘.
질병과 병마로 고통 중인 성도들에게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귀한 사자 오경훈 목, 담임 목사님에게 영역을 칠배나 허락하셔서 초대교회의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담임 목사님께서 세종과 대한민국을, 대한민국과 세계를 품고 기도하실 때마다 목사님의 모든 기도가 하늘에 응답되게 하시고 목사님의 가정에도 늘 평안하게 하옵소서.
주여. 아멘.
우리 교회 사 대 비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영성이 흐르는 교회, 지역과 함께하는 교회, 열방, 아니, 교회, 열방을 품는 교회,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버지. 아멘.
우리 세종 주님의 교회에 세워진 당회와 제직회와 남섬교회와 여전도회와 교회 학교와 호산나 찬양대와 모든 기관들이 모이기에 힘쓰며 기도에 힘쓰며 전도에 힘씀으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오경훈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큰 은혜와 감동을, 감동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예배 순서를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